오늘의 테마는 십 전 겨냥입니다. 네, 겨냥권 이렇게 생겼고요. 음, 그 다음에 혹시 몰라서 십 전 일반 지폐도 준비해봤습니다. 이게 이제 일반 지폐랑 십 전 겨냥의 차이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혹시 모르니까 이제 뒷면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으악! 놀배초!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위에 거는 이제 엔지씨 인증을 받은 지폐라서 그래도 케이스 안에 있고, 얘는 미사용 이제 회원에서 샀던 거, 가격은 한 오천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습니다.